다시 돌아온 페인팅 타임. 굳었나 볼까? 여긴 안 굳었는데 뭐 저 정도는 뭐. 약간 느낌이 제가 알렉산더 맥퀸 쇼에 이런 약간 비슷한 색깔의, 절대 비슷한 이런 프린트가 아니고 아무튼 그 색깔의 착장을 입고 쇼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아우 그것도 피팅을 한 4번을 갔더래지. 5번이었나? <laughs> 사랑해요, 알렉산더 맥퀸. 잘 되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현지야, 잘하고 있어. 잘할 필요가 없어. 사실 취미는 그냥 진짜 내 마음 안정이나 스트레스 정화 그런 것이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잘하려 하지 않아요, 사실. 근데 이거는 제가 굳이 선물로 줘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또 말려야 돼. 근데 페인팅의 장점은 굉장히 금방 마른다는 점이에요. 진짜 길어봤자 5분 정도면은 정말 두껍게 덧바르지 않은 이상 정말 잘 마르는 친구고, 점점 탐날걸? <laughs> 점점 탐나고 있지? 아, 이거 마지막에 아무도 안 간다 그러면 어떡하지? 뭐 어때? 그래도 나의 자랑스러운 작품인걸? 그래서 저걸 그리려 하는 거야, 저거. 이 꽃. 그 하얀 거 그거 <laughs> 그리고 싶었는데 그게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저거를 똑같이는 못 그리겠고 그냥, 제가 요즘에 거의 집에만 있는데 그 이유가 다리를 부상을 당했어요. 제가 이렇게 길을 걷는데 요만한 턱에 제가 넘어진 거예요. 회사에서 나오다가 갑자기 길 한복판에서 못 걷겠길래 병원을 갔는데, 야, 너 발목이 너덜너덜하대요. 이거는 너는 이거 수술 안 하면은 안 되겠다고. 저 같은 경우에는 힐이나 이런 걸 많이 신기 때문에 완전히 더 큰, 아예 못 걷게 될 수도 있다 막 이래가지고 수술을 감행을 하고 지금 회복기에 있는데요. 이게 원인이 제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넘어져서 끊어진 게 아니고 발이 35밖에 안 되는데 50이나 55에 힐을 계속 신고 런웨이를 하다 보니까 계속 꺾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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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꺾여서 이게 아주 고질적으로 이렇게 점차점차 다친 거여서, 그래서 제가 조금 조금 다쳐왔기 때문에 또 그동안 몰랐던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걸 모르고 발레를 또 했어요. 근데 발레는 사실 뭐 제가 너무너무 유치부 수준이었기 때문에 뭐 점프도 거의 뭐 한두 번밖에 못 해보고 이러긴 했지만, 이걸 모르고 발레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너 제정신이냐, 이 상태에서 발레가 가능하냐. 우리 선생님은 제가 일단 병원에 가면 야 나가. 아, 선생님 저 이번 주에 촬영 뭐 하나만 하면 안 될까? 너 그냥 나가. 안 들은 걸로 할 거야. 나가. 우리 선생님은 항상 나가란 소리밖에 안 해요. 얼마나 츤데레신지. 아, 츤데레 또 일본말이라 그랬는데 얼마나 툴툴거리지만 친절한 선생님이신지. 저 이거 꽃 같아요? 이게 뭐냐면 고스트의 나 우두머리. 이 그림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파랑, 우리의 푸르른 미래를 담은 그런 색깔이죠. 절대 색깔이 몇 개 없어서 그 중에 픽한 게 아니고 12개나 있는데 그 중에 제가 파랑을 절대 몇 개 없어서 선택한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파랑을 선택을 했고요. 이 가운데 보시면 이 꽃, 튤립이 하나 있습니다. 튤립 예쁘잖아요. 우리의 미래 예쁘다. 절대 그냥 갖다 붙이는 설명 아니에요. G 고스트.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고스트의 이름을 GHOST로 유령으로 알고 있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희 회사는 Ghost, GOST. 그래서 고스트고요. 저의 그림의 특징은 약간 투박한 게 특징이에요. 그렇지만 이렇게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약간 little bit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다는 거. 이런 풀의 결 같은 부분, 여러분이 이렇게 섬세하게 봐줘야 될 부분이고요. 그리고 여기 작가의 이름 대문짝만하게 박아놨습니다. 뭐 제 그림에 자부심이 그만큼 있다는 뜻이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린 이유는 딱 하나, 우리 고스트의 영어 스펠링을 좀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였어요. GOST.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아, 우리 대표님이 좋아하시겠죠? <laughs> 이 정도 설명했는데. 이상 고스트 모델 신현지였습니다.
다음 취미인 레고를 해볼까 하는데요. 이 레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매체에 그 팔찌를 만드는 그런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, 제가 레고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 레고사에서 레고 좋아해? 하더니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랑 다른 엄청 큰 람보르기니 차를 주셨는데, 그거는 제가 지금 만드는 중인데 여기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 살짝 쉬고 있긴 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이 오토바이를 만들려고 합니다.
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? 일단 레고 이렇게 해야 되나 나도? 이거 뭔지 알지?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저의 수많은 취미생활 중 좀 더 가치 있는 취미생활을 만들어준 우리 레고에 정말 큰 감사 인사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레고. 이게 근데 참고로 광고나 뭐 협찬이 아니고 정말 레고사에서 선물로 주신 거예요, 근데. 이제 선물로. 금방 할 것 같아요, 근데. 이 정도면. 어디 월드컵에 누가 출전했나 한번 볼까요? 네.
수민 한지.
오, 와우. <laughs> 막강한 첫 번째, 잠시만요.
수민 한지.
수민 한지. 수민.
수민. 이민석 박진영.
민석.
박태민 김정식.
박태민.
안재형 박준서.
안재형?
안재형. 수민 민석.
민석. 너무 빨리 말했나? 수민. <laughs>
박태민 안재형.
박태민.
이제 결승.
와우.
박태민 이민석.
박태민. 와우. <laughs> 오빠 그치만 사내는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오빠 술 한잔 하자고. 응? 똑같이 술 한잔 하자고.
현지. <laughs>
신현지 축하합니다.
그래, 현지야, 술 한잔 하자고.
중간 점검이요? 따단 따다다단. 탄탄한 내구성. 거의 다 했어. 근데 요것만 하면 돼. 아까보다 많이 줄지 않았어요?
네, 확실히 줄긴 줄었네요.
<laughs> 내가 뭐 잘못했어 지금. <gasps> 여기 뭐가 없네. <laughs> 뭐 뛰어넘었나 봐. 괜찮아, 울지 마. 현지야, 할 수 있어. 현지에게 희망과 용기의 박수를 주세요. 와, 진짜 착하다. 예, 여러분, 저는 24시간이 모자라서 여기까지 만들지 못하였지만 나머지 완성본은 제 인스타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저의 취미생활 담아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우리 조만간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또 만나요.
이번 저의 취미생활은 그림 그리기인데요. 아까 페인팅과는 달리 펜으로. 어때요? 느낌 있죠? 아무튼 오늘은 의뢰를 받은 게 있는데요. 바로 저희 회사 이사님 멋있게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죠? 방송 출연을 좋아하셔서 제가 오늘도 출연시켜드리려고 오늘은 이사님을 그려볼 건데요. 이렇게 오랫동안 이사님을 바라보긴 또 처음이네요. 잘했죠?